전파 무기, 당신의 뇌를 노린다. 신경계 생리학의 충격적인 진실. 전파 무기가 신경계에 미치는 생리적 영향. 전파 무기의 이해. 전파 무기는 최신 기술을 바탕으로 사람의 신경계를 타겟으로 한 신종 무기입니다. 이 무기는 특정 주파수의 전파를 이용하여 피해자의 뇌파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이러한 기술은 생리학적 심리적 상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이러한 전파가 안정된 신경계에 방해를 주어 다양한 정신적 및 신체적 증상을 일으킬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 전반의 악영향. 조직 스토킹과 함께 전파 무기의 사용이 사회에 빠르게 퍼지고 있는 현상은 우려할 만한 일입니다. 조직 스토킹 피해자들은 종종 주변으로부터 불쾌한 발언과 폭력적인 행동을 당하면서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는 죽어라는 말과 상스러운 욕설을 멀리서 듣게 되고 이는 정신적 고통을 가중시킵니다. 피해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가해자들 역시 어떤 방식으로든 이러한 기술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우려가 커집니다. 전파 무기의 생리적 영향. 1. 정신적 증상. 전파 무기의 영향으로 인한 심각한 스트레스와 불안, 우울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지속적인 감시와 괴롭힘으로 인해 정신적 불안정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2. 신체적 증상. 두통, 불면증, 호흡곤란 등의 신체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증상들은 전파의 영향을 받은 신경계의 반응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3. 무의식적 조종. 피해자들은 스스로의 의지와 상관없이 반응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가해자로 전환될 가능성도 존재하는데 이로 인해 사회 전반에 걸쳐 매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종되는 사회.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은 이미 무의식적으로 조종당하고 있을지도 모르며 이러한 조종의 물결이 점점 더 확산되고 있다는 사실은 심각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